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옛날에 이제 운전 처음 타면 타는 차, 예, 맞습니다. 바로 아반떼죠. 예, 보이시는 것처럼 예, 아반떼, 아무나 탈 수 있는 아반떼 엑스디였다가 뉴 아반떼 엑스디였다가 아반떼 에이치디였다가 이제 프로젝트입니다. 그 다음에 아반떼 엠디, 엠디 때 굉장히 큰 흥행을, 엄청난 알 수 없는 정말 어마어마한 판매량을 기록했던 게 바로 이 아반떼 엠디였습니다. 저도 제 개인적으로 아반떼 엠디 하나만 가졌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나왔던 차가 바로 아, 아반떼, 더 뉴 아반떼 엠디가 나온 다음에 바로 아반떼 에이디라는 차가 나오죠. 아, 이제 그 경영주가 바뀌죠. 이제 새로운 그 현대자동차 사장이 나타나면서 아반떼 에이디, 아, 흥행 돌풍을 일으킵니다. 정말 아반떼 에이디 너무 잘 만들고요. 스포츠성이나 스포츠 성능, 그리고 디자인의 디자인, 그리고 거기에다가 실용성까지 다 갖췄어요. 자, 근데 그 다음 모델이 삼각대로 가면서 처참하게 아반떼의 흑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부르르르.
자, 삼각대 이후에 나왔던 지금 프로젝트면 씨엔 세븐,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빠밤. 이제는 아무나 탈 수 없는 차가 돼버린 아반떼. 예, 정말 대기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 상품성 하나는 끝장난다. 아, 진짜 그 수식어가 맞을 정도로 정말 멋집니다. 진짜 이게 소나타가 판매량이 오히려 저조하고 아반떼가 판매량이 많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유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형 일 점 육 가솔린 모던 흰색의 완전 무사고차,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시죠. 아, 지금 이제 신형 그랜저가 출시 예정에 있고요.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가 이제 풀 체인지 이제 곧 나올 예정이고, 나왔죠, 거의 뭐 나왔는데, 정말 이 아반떼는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일단 전면부에서 지금 아까 방금 엠디, 에이디 넘어서 지금 딱 요, 이 삼각대를 그냥 깨부셔. 아, 그 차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어떻게 그 차와 이 차가 같은 거야? 이게 정말 같은 애라고? 아반떼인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거기에다가 진짜 저는 너무너무 놀란 게 이 측면 overhang 자체가 이걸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판형을 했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거 어떻게 꺾었죠? 이 강판을 도대체 이게 종이, 종이 접기 하듯이 이거 어떻게 접었죠? 너무 신기하고요. 뒤에는 더 대박입니다. 딱 보면은 뒤에서 딱 보는 순간에 와, 이건 아반떼가 아닌데? 이게 어떻게 아반떼야?
이거 봐, 이거 이, 이런 이니셜 같은 것도 아반떼인데 이거 진짜 이게 아무나 탈 수 있는 그 차가 맞다고? 아닙니다. 아반떼는 이제 더 이상의 아반떼 이길 거부했습니다. 예, 파업이 일어났나 봐요. <laughs> 부르르르. 디자인에서 그래 디자인에서는 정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고 칠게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실내 구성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뒷좌석 공간은 별로 보여드릴 필요 없고 앞좌석으로 바로 가시죠. 자, 이 차가 아반떼라고? 이게 아반떼라고? 딱 타게 되는 순간 진짜 상품성 하나 끝납니다. 옵션 또한 너무 대박인데요. 뭐 버튼 시동부터 시작해서 안에 내부 품질 보시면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어, 실내등 하나 진짜 전혀 저급하게 만들지 않았고요. 계기판 한번 보세요.
아, 와, 여기가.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아반떼입니까?
어휴.
아, 진짜 전자계기판. 이게 이제 좀 옵션 줘 인스퍼레이션이나 이런 거 들어가면은 이제 깜빡이 키면은 이제 카메라까지 딱 나오는 이런 것까지 들어가는데 이건 그런 기능은 빠져 있고, 이 기어 노브부터 시작해서 뭐 전자 파킹, 어, 이제 카메라 버튼부터 해서 통풍이 열선 통풍이 기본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조수석은 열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아, 딱 화질 너무 좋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옵션들이 너무 좋습니다. 내비로 할 수 있는 이 지금 이 최신형 내비도 굉장히 그 시인성 되게 너무 좋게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마 음성 지원이 되는 걸로 알 거예요. 음성 지원하면 도이치 오토월드, 아,
아.
아우, 잘, 제가 아까 말을 잘못했네요.
아, 키가.
아, 좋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그리고 블랙박스. 예, 그리고 이제 원, 요즘에 이제 뭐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뭐 저 하면은 이렇게 빌트인도 들어가고 막 하는데 캠도, 아, 그리고 이제 딱 보시면은 가운데, 예, 이 공조 장치 한번 보세요.
음.
하, 너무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
음.
열선도 딱 이렇게 보시면 열선, 핸들 열선부터 시작해서 진짜 조작 편의성 너무 좋습니다.
네.
유에스비의 충전 단자도 앙증맞게 양쪽으로 딱 되어 있으면서, 아, 키도, 예, 키도 이제 그랜저 키랑 또 동일하죠?
아. 네.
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예, 예, 반자율 주행이 딱 들어가면서, 자, 여기 크루즈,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핸들 딱 보시면은 핸들이 정말 멋있습니다.
아. 예.
아, 핸들이 진짜 이거 뭐라고 표현하기 좀 어려울 정도로 핸들이, 야, 이게 아반떼 핸들이라고?
오. 그러니까요. 그랜저 같아요.
이게? 이게 어떻게 아반떼 핸들이야? 이런 느낌이 딱 듭니다.
아.
핸들의 두께감도 굉장히 좋고요. 재질 또한 되게 좋습니다. 재질도 지금 이쪽 섹션을 양 상하부로 나눠서 가운데 열과 위에 양쪽이 좀 다릅니다. 어, 정말 저급하거나 싸게 만들지 않으려고 했던 노력들이 정말 잘 보이고요.
음.
거기에 놀라운 점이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이세요? 통풍구가 이쪽에.
아, 어우, 대박이다.
통풍구가. 아, 거기, 야, 이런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어, 어머. 음.
여기에도 지금 딱 여기 딱 송풍구가 딱 되어 있고요. 놀랍습니다, 진짜.
와, 이게 어떻게 아반떼냐고.
음.
차선 이탈 주행 보조 장치 다 들어가 있고요. 옆에 기본적으로 뭐 스피커 보세요. 약간 이게 부메스터 저리 가라.
음. 오.
그죠?
<laughs>
벤츠 부메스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너무 좋고, 시인성 진짜 대박입니다.
네.
시인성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인성하고 앞에 시야 확보 이런 데도 이제 어, 굳이 내가 에스유브이를 타야 돼? 라고 생각 안 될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최고입니다. 거기에 컵홀더도 이상적인 컵홀더 크기고요.
진짜 커요.
깊이를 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
어, 요거는 근데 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아, 큰 컵이 있고 좀 작은 텀블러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 보다.
그, 그러니까요. 네. 음.
근데 이게 너무 좀 허접한데요, 이거는? 이건 좀 허접하네요. 자, 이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 이쪽에도 수납 공간.
음.
예, 그리고 좀 기가 막힌 요거 보시면은 딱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을 이렇게 딱 나눠놓은 요거도 진짜 저는 와, 이건 아반떼가 아니다, 막 이런 생각 좀 들게 됩니다.
음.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열은 뭐 제 아반떼에서 사실 볼 건 크게 없고 이제 뒷좌석 공간 정도인데, 어, 일단 확실한 거는 삼 시리즈보다 넓고요.
오, 넓어. 네.
벤츠 C클래스보다 넓습니다. 와, 진짜 넓고 쾌적하고 시트도 결 보세요. 시트 결도 굉장히 잘 만들었고 촉감 또한 되게 좋습니다.
와.
아, 역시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이제 엔진룸을 보실 텐데, 어, 사실 이 차는 이제 신차 warranty, 엔진 미션 보증이 다 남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큰 게 여러분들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진 이렇게 만들었네요. 오, 근데 이게 디자인 커버가 확실히 그냥 원래 이제 일 점 육 지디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디자인 커버도 되고 하는데, 이런 부분이 확 없애면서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더 심플하고 좀 더 직관적으로 이제 엔진을 설계하고 디자인하지 않았을까 하는 디자이너의 생각을 좀 엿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자, 밖에는 화려한데 안에도 화려하고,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렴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포커스 좀 두지 않았을까.
네.
그리고 또 아반떼라고 해서 소나타, 그랜저 이런 애랑 겨, 이제 견줘봤어요. 물론 당연히 소나타하고 그랜저가 훨씬 상위 버전이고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건 맞겠죠, 상품성 이런 게. 근데 워낙 지금 소나타가 발발발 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랜저에서 뭐 사실 어머, 그러니까 소나타에 있는 니즈 고객들이 아반떼 하면 그랜저로 왜 분산을 시켜놓은 바로 장본인 씨엔 세븐 차량입니다.
네.
아, 제 개인적으로도 사실 이제 아반떼 지금 출고하시려고 해도 기다리셔야 되는 걸로 제가 지금, 아, 반도체 대란 때문에요. 그리고 지금 중고차에서도 가격 방어 정말 잘 되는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씨엔 세븐 상품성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좋고요. 어, 그냥 웬만한 그냥, 그냥 처음에 아무것도 잘 모르겠다, 아, 난 차에 대해서 잘못이야, 그냥 아반떼 이거 사시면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요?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은 필수인 거 아시죠?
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감사합니다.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